자, 박인노라고 하는 사람이 지었는데 박인노의 다른 작품은 아는 게 뭐가 있냐?
선상강.
선상탄이겠지?
탈이.
어?
탈?
탄!
탄?
탄식! 탄식!
잘못 썼다.
선상의 탄식! 배 위에서 얘가 수군 통주사라고 하는 그 정유재란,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참전했다가 계속해서 이제 전쟁이 끝난 다음에도 해군 그 함장 정도? 높은 벼슬까지는 아니고 함장 정도의 벼슬을 하고 있었어. 그러면서 이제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일제, 일제란다. 그 외놈들에 대한, 왜군에 대한, 왜에 대한 적개심, 그리고 평화에 대한 희구, 어, 이런 것이 이제 선상탄에 담겨있는 주제고요. 조홍시가라고 알아?
네.
뭐지?
그
반중 조홍함이 고하도 고인하다. 유자가 아니라 품어함직하다마는 품어가 반길이 없으니 글로 서러합니다.
부모님께
그 다음에 뭐 동기로 한 동기로 새 몸 되어 세 형제가 어, 한 몸같이 지내다가 어, 나는 여기 있는데 둘은 어디 갔는가? 전쟁 중에 잃어버린 형제들에 대한 그리움, 문 밖에서 어, 석양 문외에 눈물겨워하노라. 해질 무렵 문 밖에서 나는 기다리면서 눈물을 흘린다. 이런 시조를 쓴단 말이야. 그 누항사는 전쟁이 끝나고 돌아왔는데 집이 망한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원래 별로 대단한 그 부잣집도 아니고 좀 한미한 선비인데 글만 잘 쓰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랑 친구냐면 한은 이덕형하고 친구야. 한은 이덕형은 나중에 정승까지 하는 사람이지. 그런데 이덕형이 아, 이 가난한 곳에서 어떻게 잘 지내시나요? 라고 하는 그 편지를 쓴단 말이야. 그것의 답으로 이 누항사를 써서 어, 이덕형한테 준 거야. <laughs> 어, 누항이 무슨 뜻입니까?
누추.
누추한 거리. 어디서 나왔을까?
단표누항.
단차, 표음, 단표, 누항, 박주, 산채. 잘했습니다. 한 그릇 밥에 표주박 물, 단표에 누추한 거리, 박주, 소박한 술에 산나물. 이건 논어의 이제 안회라고 하는, 뭐 높여서 안자라고도 부르는데, 안회라는 제자가 어, 공자님의 수제자야. 어, 그 사람이 한 그릇 밥에 표주박 물에도 안 빈낙도 했다 이런 거 있잖아. 그 안회가 살던 노나라 땅, 그 공자와 같은 고향 사람이야, 안회가. 근데 그 사람이 어, 살던 곳이 지금도 중국의 누항이라고 하는 거리로 돼 있어. 누추한 거리 이렇게.
자, 하지만 안빈, 낙도, 안분, 지족, 잘 씁니다. 빈, 이, 무, 원. <clears throat> 안빈, 가난에 안락하고 도를 즐기다. 안분, 분수에 안락하, 만족, 아, 편안하고 만족한다. 빈, 가난에 그러나 원망함이 없다. 세트로 알아두고요. 자, 봅시다. 가사문학이지? 어리고 우화달산 이내후에 더희 던이 없다. 어리석고 사리에 어두운 사람이 나보다 더한 사람이 없다. 내가 제일 바보 같은 사람이야. 길흉화복. 길, 재주가 좋은 거, 흉은 흉한 거, 재주가 없는 거지. 화, 화를 입는 것, 복, 복 받는 것. 잘 되고 못 되는 것은 하늘께 붙여두고, 자, 거기 운명론적 세계관. 야, 그러면 이런 시험 범위 중에 운명론적 세계관 나왔던 것도 뭐 있냐? 이생규장전에 천성이 그렇게 된 것이 인력으로 한 것이 아니다. 인정으로 할 수는 없었던 일입니다. 이런 거 있잖아. 거기가 어, 운명론적 세계관에 해당하겠지. 그리고 고전시가에 뭐 누구를 원망하면 누구를 탓하리요. 뭐 송민곡에 이런 것들 다 운명론적 세계관이지. 뭐 조물의 탓이로다 이런 거. 누항, 누추한 거리 깊은 곳에 초막, 초가집을 지어두고 풍조우석, 바람, 풍, 아침조, 비, 우, 저녁석. 바람 부는 아침과 비 오는 저녁에 썩은 지피, 썩은 지푸라기가 섭피되어 땔감이 되어. 야, 돈 많으면 장작패가지고 바짝 말려가지고 화력 좋게 때우지. 그거 만들어 나중에 숯도 쓰고. 그런데 여기는 가난해가지고 지푸라기 막 걷어놨는데 말린 지푸라기도 아니고 그냥 막 썩은 지푸라기, 축축한 지푸라기인 거야. 서홉. 서홉은 그 너희 서홉이 어느 정도 되냐면 그 소주잔 하나 있잖아. 그게 서홉이야. 서홉밥 다독죽에 연기도 하도할시야. 연기가 왜나? 썩은 지피 섭피 됐으니까. 그지? 축축하니까 연기만 나는 거지. 설대인 숭늉, 숭늉이야. 우리 그 누룽지 물 부어가지고 그 끓여먹는 게 숭늉이지. 설대인 숭늉의 빈 배를, 고픈 배를 속일 뿐이야. 물배 채우는 거지. 왜 설대였어? 썩은 지피 섭피 됐으니까. 땔감이 불쌍하니까. 생에 이러하다, 어떠하다, 가난하다, 장부의 뜻을 옮길런가?
안빈일념. 장도의 뜻이 뭐야? 안빈일념이지. 가난 속에서도 편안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일념은 하나의 마음인데 뭐 빈에 안 하겠다. 빈, 가난에 안락하겠다. 편안하겠다. 적을망정 품고 있어. 수의, 정의롭게, 의로운 대로 의를 따라서 살려 하니 날로조차 날마다 저하다. 어긋나. 거기 현실과 이상의 괴리. 그러니까 이상은 뭐야? 안분지족하면서 욕심 없이 살겠다는 이상이야. 그런데 잘 안 되는 거지. 아, 편집장이 삐뚤어졌네.
다시 처음부터.
이런 게 이제 다큐멘터리지.
선생님, 근데 셋째 줄에서요.
어. 네.
누항 깊은 곳이 자신이 사는 곳을 겸손하게 이르는 말이라는데 뭐 잘 사는데 아니면 누추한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그 누추한 거리. 얘 가난해. 가난하고 누추한 거리 사는데 왜 이렇게 써놨는지 모르겠어. 그냥 외워. 그래서 이 가난해. 엄청 가난하잖아 얘. 지금 막 굶고 있잖아. 이 동네가 누항인겨 그냥. 음, 가을이 부족거든. 얘는 뭐야? 가을에 추수해도 부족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봄은 어때? 춘궁기라는 말 들어가서 보릿고개. 어? 봄이라 유여하며, 유여 거꾸로 하면 여유. 남는 게 없지. 주머니 비었거든. 이거 쌀주머니가 비었네. 곡식주머니가 비었는데 이 병은 뭐야? 술병이 있으려. 야, 밥 먹을 것도 없는데 쌀 가지고 어떻게 술 담그냐. 빈곤한 인생의 천지간 나뿐이야. 내가 세상에 제일 가난해. 기한, 기가 뭐야? 우리 기아 체험할 때 굶주릴 기자리요. 한은 추위. 굶주림과 추위가 절신, 몸을 끊는다. 몸이 끊어질 듯 한다 해서 일단심, 일편단심, 하나의 붉은 마음이니까 뭐 임에 대한, 임금에 대한 충성이라든지 그 앞에 있는 안빈일념이라든지 이런 곧은 마음, 하나의 붉은 마음을 잊을 것인가? 아닙니다라는 얘기지. 서리법 의문형 어미를 사용했네요. 자, 분의망신부터 밑쪽은 뭐야? 임진왜란에 참전했던 경험을 회상하는 거야. 분의망신, 의에, 의가 뭐야? 저스티스지. 의로움에 분발하여 몸을 잇다라는 거야. 신, 몸신, 잊을망. 뭐? 내가 저, 내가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정의롭게 싸워가지고 내가 죽겠다라고 하는 거지. 응? 죽을 각오로 싸웠다는 거야. 분의망신하여 죽어야 말런여겨. 뭐야?
나 죽겠다 하고 싸운 거예요. 그러니까 목숨 바쳐 싸웠다. 우탁우랑, 우탁운항은 군인의 배, 배낭이란 뜻이지. 군인의 배낭 군장 같은 거고. 줌줌이 모아놓고 병과오제, 병과가 전쟁이란 뜻이야. 병사병, 창과 이렇게 되니까. 오 년 동안, 임진은 오 년 동안 감사심, 감이 죽겠다는 마음이지. 위에 뭐랑 똑같아? 죽어야 말년역이지. 이시섭혈, 이자가 밟을 이자야. 뭐 열이 박빙 할 때 리자야, 밟을 리자야, 리자. 시체를 밟고, 우리 시의 소설, 명언 소설 했었잖아. 이 시자가 시체 시자야. 그 섭혈, 도섭하다, 건너다, 강 건너기 섭인데 피의 강을 건너서 시체를 밟고 피를 건너서 몇백 전투, 몇백 전을 지내온고 치열한 전투의 모습, 전쟁의 모습. 일신이 여가 있어야, 여가 생활할 때 일신이 여유가 있어야 한 집을 돌아볼 것이지. 다시 말하면 내가 여유가 없어. 전쟁 치르느라 나 전쟁에서 살 생각이 없었어. 여기서 그냥 어 나를 위해서 죽으라고 딱 맘먹고서 그냥 몰빵 때렸는데 문제는 살아온 게 문제지. 살아왔으니까 살아야 되는데 집안이 망했어. 뭐 안 돌봤더니 뭐 노, 그 노비들 다 도망가고.
다 죽었어요.
어, 모르지.
부인은
그, 그, 그런 거 몰라. <laughs> 몰라. 아, 이거 엄청 가난해. 그런데 엄청 가난해. 어. 어, 노계집이라고 이게 그 노계 박인노의 문집이야. 어, 노계집에 문 그 시 편지 주고받은 것다나 이나 이런 것들 가지고 그 누항사나 이런 것들 논문이 많이 있어. 서상탄이나. 어, 거기에 보면 이제 연구자들이 그런 연구해놓은 것들이 있어. 어, 노계가 바- 그 원래는 어떤 사람이었는데 뭐 했고 사실 큰 변술도 못했고 사실 삶은 굉장히 찌질했다. 뭐 이런 게 주로 써 있어. 어, 그런데 부인이 있고 없고까지는 호적등본 떼어봐야 돼. 가족증명서, 가족등본, 어. 가족관계 증명서. 자, 그래서 일로 노비 하나가 이게 그 노비지. 늙은 노비가 일로 장수는 수염이 긴 노비 하나니까 늙은 노비가 노비와 주인의 분수, 노주분, 노인, 노비와 주인의 분수를 잊어버렸어. 자, 거기 어, 여기에 그 당시 조선 후기 양반의 가난한 양반의 몰락하고 그 다음에 신분제 동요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부분이 이 부분이다. 그러니까 이제 전에는 신분제라고 하는 것은 신분이 높으면 경제적 수준도 맞춰주는 거야. 그게 이제 과거의 어떤 규칙 같은 거야. 왜냐면 예라고 예법이라고 하는 것은, 성리학적 예법이라는 것은 재화를 모두가 누구나 다 독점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뭐 각 주변 다 못 갔잖아. 그러니까 높은 사람들한테, 신분이 높은 사람들한테 많이 몰아주는 방식이 그 예라는 거야. 사실 그 예라고 하는 말에, 예법이라는 말에 경제적인 것도 포함이 돼 있어. 근데 이거를 누구한테 나눠주고 뺏어서 주고 해야 되잖아. 누가? 국가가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국가가 지금 전쟁 치느라고 힘이 하나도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가짜 양반도 막 나오기 시작하고, 뭐 우리 양반점 같은 양반 사는 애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신분제가 동요하고 양반 양반도 뭐 돈 없으면 굶는 거야 이렇게. 어, 경 고여춘급. 고여가 여가 나여자고 고가 고하다 말아 알려주다 이런 거지. 뭐가 춘급, 봄이 급 다다랐다고, 미쳤다고. 그러니까 봄이 왔다고 나에게 일러주는 것을 어느 사이 생각하리. 왜? 노비가 어 이제 봄이 왔으니까요. 어, 제가 이제부터 농사 짓기 시작할게요. 그러면 옛날에는 어 그래라, 나중에 쌀이나 갖고 와라 뭐 이렇게 했겠지. 그런데 지금은 아예 생각도 못해 이런 거. 그러니까 경당문노 밭갈경 마땅할당 물로 무, 어, 무슨 물을 문 노비 노자지. 그러면 밭갈이는 마땅히 노비에게 물어야 하는데 눌 다려 다려는 누구누구에게 부사격 조사지. 누구에게 물을 것인가? 왜? 일로장수가 노주군을 잊어서. 위쪽에 원인들이 다 나와 있어. 원인 찾아 쓰는 문제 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군경가색 몸소 밭가는 것이 내 분인 줄 알리로다. 아, 이게 내가, 저, 내가 직접 해야 되네. 어. 신야경수 농상경홍 오른쪽에 이윤과 진승을 말한다 라고 돼 있잖아. 이 사람들이 나중에 명재상이 되는 사람인데 다 농부 출신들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늙을 때까지 농사만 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훌륭한 인품과 이런 지식과 능력을 갖고 충성심도 갖고 있지만 농사 질 수 있지. 왜? 이러다가 재상도 되고 이러다가 세상에 쓰이기도 하니까 어? 천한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농사 자체가. 누구처럼? 이윤과 진승처럼. 신야경수와 농상경을 천타할 리 없고만은 아무리 갈고전들. 문제는 어느 소로 갈로 선고. 소가 없으니까 바꿀 수가 없어. 한기태심.
한자가 가물 한자지요. 가뭄이 태심 크게 심해서 시절이 다 늦었어. 어떤 시절? 밭갈 시절. 춘경이 시절이 늦었어. 서주 서쪽 언덕 높은 논에 잠깐 갠 멸비. 계속해서 녀다, 멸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지나가다 이런 뜻이야. 지나는 비에. 그러니까 도상무원수지. 길 위에 근원 없는 물이지. 그냥 고인물이란 뜻이야. 길 위에 고인물. 무석 무원수. 근원이 없지. 반만큼 그것도 한 많이 있는 게 아니라 한 반절 정도 부족하게 되어두고 소한적주만 지나가면서 누가 엉성하게 한 말씀을 친절하라고 친절한 분이다라고 내가 여겼어. 그런데 달 없는 황혼에 허위허위 달아서 자 이따 허위허위 동그라미 치고 왜 달 없는 황혼에 갔을까? 왜 한, 어?
쪽팔 쪽팔려서.
쪽팔려서지. 양반 체면에. 우리 양반전에서 양반은 어? 배고파도 양, 그, 뭐, 안 하고, 손, 격불도 안 쬐고, 비어 뛰지 않고 뭐 이런 존재잖아. 그런데 지금 소를 빌리러 가니 아쉬운 소리 해야 되니까. 어, 양반 체면에 상 양반이 못 가는 거지. 그러니까 한밤중에 가는 거야. 굶을 시간 없으니까. 허위, 허위는 의성어, 음성 상징어. 아, 의태어, 음성 상징어. 굳게 닫든 문 밖에 아득히 혼자 서서 큰 기차 마하미를 양구. 이것도 녹화하듯이 뭐 일용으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에헴 하고 있는 거지. 오랫동안 한두 해. 어와 그 누신가? 그 누굽니까? 염치 없는 납니다. 이게 뭐야? 대화가 시작되는 거지. 어와 기니신고 소주인 말 염치 없는 접니다. 소주인이 뭐라고 해? 초경. 일곱 시부터 아홉 시인데 이 책은 뭐 그냥 발로 썼나 보네. 참고서를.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초경. 또 거인데 거의 왜 와 계십니까? 한밤중에, 아니 한밤중에 아니 초저녁이 다 됐는데 왜 왔습니까? 연년이 해마다 해마다 이러하기 이러하기 어떠하기? 소 빌리기 구차한 줄 알지만 소 없는 군가 가난한 집에 해영 해다가 생각하다니까 생각 많아 걱정 많아 근심 많아 왔습니다. 그랬더니 공한이나 값이나 공짜로나 돈을 받고라도 빌려줌직도 한데 다만 어젯밤 건넌집 저 사람이 이웃집이 사람이 목 붉은 수기치, 수기치는 뭐야? 식광을 옥지읍, 옥 같은 기름에 구워내서 후라이드 꿩을 해왔어. 갓 익은 삼해주를 취토록 권하거든. 선생님 이 장면 볼 때마다 아, 이 치맥의 역사가 어 이게 엄청 오래된 겨. 조선 후기 때부터 임진왜란 직후부터 있었던 겨.
후라이드 꽁에 후라이드 꽁 하고서 술을 마시는 이런 우리 민족의 풍습이 보이지요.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이러한 은혜를 어찌 아니 갚을런고. 그래서 내일 주마라고 큰 언약을 했는데 실약이 미편 약속을 실 어기는 것이 편치 않아서 사설 이야기지. 사설시조 할 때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거기 완곡한 거절이지. 거절하는 게. 그래가지고 이제 어때? 하, 양반치면 더 달라고 뭐 이거 그 거짓말이잖아 뭐 이럴 수도 없잖아. 응? 그럼 나도 그러면 어 후라이드 꽁 두 마리! 두 개 받고 두 마리 더! 뭐 이렇게 못하잖아. 실이 그러하면 설마해요. 아유, 어떻게 하겠습니까? 헌 먼덕을, 이게 지푸라기 모자야. 집, 집모자를 숙여 쓰고 칙 없는 집신에 설피 설피 맥없는 음성상징어 있대요. 위에 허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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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위는 이 황혼의 그 뭐 허위 허위가 그, 그 막 빠르게 지나가고 뭐 이런 허위 허위는 힘없이 가는 건가? 이거 동그라미 씨가 선생님한테 여쭤봐라. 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다. 허위 허위면 흐느적 흐느적 같은데 힘 없어서 설피 설피는 뭐 그런 힘없는 모습인 것 같아. 풍채 적은 형용에 개질 칠 뿐이다. 이거 개 동그라미. <laughs> 아, 개가 나왔어. 야, 안 그래도 꽉 차 있는데 개까지 나보고 막 짖고 있어. 이거 뭐야? 심리를 심화시키는 거지. 객관적 상황물입니다. 이런 어떤 실망감, 초라함, 뭐 이런 거를 심화시키지. 수화자의 어, 심리를 심화시키는 소재다. 와실에 들어간들 잠이 와사 누워 시랴. 와실이 뭐냐면 이 와자가 참 재미있게 생겼는데요. 뭐 이렇게 벌레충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지 않냐? 과자가 됐지 않냐? 근데 이 모습을 보면 이게 와거든?
달팽이.
어, 달팽이 와자. 비슷하게 좀 생겼지. 와실이면 달팽이 집이 이게 와실이야. 그럼 얘가 여기 쏙 들어가면 자기만 딱 맞는 거지. 그냥 좁은 집, 자신의 누추한 집을 어, 표현한 거예요. 좁은 집, 누추한 집, 달팽이 집에 들어간들 잠이 와야지, 눕지 이런 거지. 전전반측. 전전반측. 북창, 북쪽 창만에 창에 비껴 앉아, 비스듬히 앉아 새벽, 새벽을 기다리니 무정한 대승은 오디제인데 이 오디제 대승이 밭 갈아라 밭 갈아라 이런 소리를 운대. 모르겠어. 이렇게 들리나 봐. 밭 갈아 밭 갈어. 이제 봄에 봄에 우는 새야. 밭 갈아라 이렇게 운대.
까먹었어.
<laughs> 총으로 쏴, 활로 쏴버리고 싶지. 최종병기로. 그런데 이대 한을 돋는다. 그러니까 걔랑 마찬가지로 이거 뭐야? 어, 심리를 심화시키는 거야. 시적화자의 심리를 심화시키는 거야. 한을 돋우지. 종조추장 한자가 많이 쓰이는데요. 아침이 다 할 때까지 슬퍼하며 종조할 때까지 추장하며 이런 거지. 추장 보면 그 마음신변에 있어서 어떤 감정의 상태인 것을 알 수 있지. 슬퍼하며. 먼들을 바라보니 즐기는 농가. 이 농사 노래 부르고 있는 이 그 다른 농부들의 모습 어떠냐? 객관적 상감의 대조에 해당하겠지. 대조되는 거지. 얘네들은 열심히 농사 짓고 있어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수확도 하고 뭐 이렇게 기대가 되는데 나는 밭도 못 갈고 있어 아직. 그러니까 흥없이 들리지. 세정은 뭐야? 세상 물정 모르는 한숨은 그칠 줄 모른다. 아까운 저 소비, 쟁기는 벽보임, 벽보님이라고 하는 것은 그 쟁기날을 벽보님이라고 하는 거야. 쟁기날이 좋대. 쟁기날이 날카롭게 가는 거야. 왜? 소만 빌리면 딱 그 쟁기 씌워가지고 한 번에 슉 갈라고. 아까운 저 소비는 벽보님도 좋으시고 가시 엉킨 묵은 밭도 쉽게, 용이케, 쉽게 갈려마는 허당 반벽에 쓸데없이 걸려있거나. 거기에 어, 소비 벽보님 밑줄 치고 화자의 모습을 투영한 소재다. 시적 화자의 모습을 투영한 소재. 왜? 야, 이덕형이하고 한음 이덕형이하고 시를 주고받을 정도의 대단한 문장가야. 응? 그리고 어때서? 전쟁에는 참전해가지고 정말 목숨 걸고 싸웠지. 이런 사람을 안 써주고 있는 거야 지금 정부가. 어? 이런 사람 지금 짱 박혀가지고 지금 소, 그 후라이드콩 없어가지고 지금 소도 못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 날카로운 쟁기는 재능 있는 난데 쓰임받지 못하고 있는 처지지. 상황이 안 돼서. 자기가 저 쟁기 날 갖겠지. 춘경 봄 가리도 거의 걷다 후리쳐 던져주다. 포기. 거기 체념이라고 하잖아. 에이 뭐야. 일단은 밭가는 건 포기했어. 강호 자연의 한 꿈. 뭐겠냐? 옛날부터 그런 거 봤겠지. 안김 닦고 하는 얘기를 맨날 들었을 거 아니야. 선비니까. 근데 막상 해보니까 이게 장난 아닌 거지.
구복이 위로하단 말이야. 거기 현실과 이상의 괴리라고 해. 구복, 입과 배가 누가 되어가지고 잊어버렸어. 천피기유. 저 기수의 물가를 바라보니, 기수는 그 깨끗한 물이 있는 곳인가 봐. 논어에도 자꾸만 이제 뭐 기수에서 목욕한다. 욕, 욕기란 내라고 했잖아요. 그지? 기수의 물가를 바라보니 녹죽, 대나무, 녹색 대나무도 하도 할사 많기도 많구나. 대나무를 딱 봤더니 뭐가 생각나? 낚싯대가. 유비군자, 교양 있는 군자들아, 낚싯대 하나 빌려줘라. 심지어 이 집에 낚싯대도 없나 봐. 노화, 갈대꽃 깊은 곳에 명월청풍 벗이 되어. 물아일체지. 임자 없는 풍월강산에 절로 절로 늙으리라. 지금 뭐 하는 거야? 일단은 밭 갈아서 곡식 먹는 건 포기하고 물고기 잡아가지고 회 떠먹고 이제 뭐 할 건가 봐. 굶어 죽을 순 없으니까. 무심한 무슨 뜻?
욕심 없는.
욕심 없는 백구, 백구는 무슨 뜻? 흰 갈매기, 탈속의 상징. 오라 하며 말라 하랴 다툴이 없는 것은 다만 너뿐인가 여기노라. 무상한 내세울 만한 것이 없는 이 몸에 무슨 지치, 지극한 뜻이 있으리만 두세 이런 반론을 다 묵여 던져두고 있으면 죽이요 없으면 굶어져. 대구법. 대칭된 구절이지요. 있으면 죽, 없으면 굶어. 남의 집 남의 것은 전혀 부러워 말겠다. 내 빈천, 가난하고 천한 것 스리 여겨 싫다고 여겨서 손을 이렇게 한다고 해친다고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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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물러날며 남의 부귀 불리 여겨 부럽다고 여겨서 손을 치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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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부귀가 오겠느냐. 설법. 대구법이지. 그러면 내빈천 남부기 스리 여겨 불리 여겨 해치 물러나며. 어, 문장구조의 반복, 통사구조의 반복이 더 큰 범주라고 설명했습니다. 자, 또 시험에 뭐가 나와? 관념의 구체화가 나오겠지. 부귀와 빈천은 나한테 다가오고 멀어지는 어떤 그 실제 사물이 아니잖아. 인간. 무슨 뜻? 인간 세상. 인간 세상에 어느 일이 명. 명이 뭐야? 운명밖에 생겼겠는가? 운명론적 세계관이지.
비니무원, 가난하지만 원망하지 않는 것. 가난 속에서 편안하게 지내는 안빈낙도 안분지족이지. 어렵다 하지만 내 생에 이러하다, 가난하다, 서러운 뜻 없다. 단사표음 한 그릇 밥에 일단사 일표음 한 그릇 밥에 표주박 물도 좋게 여긴다. 안분지족 안빈낙도 비니무원. 평생 한 뜻이 온포 온 따뜻하게 입고 포 배불리 먹는 것에 없다. 태평천하의 충과 효, 유교적 도리지. 유교적 이데올로기야. 충과 효를 이를 삼아 화형제도 마찬가지지. 형제들과 평평하게 지내고 신부모도 마찬가지지요. 친구들과 신의 있게 지내는 것. 붕이라고 하는 벗붕, 버둥 뭐 이렇게 되는데 붕은 같은 그 학교, 그리고 우는 같은 동네. 학연지연이 그래서 붕. 어쨌든 친구들과 신의 있게 지내는 것을 외다. 뭐 오른쪽이 오른쪽 바른 손, 왼쪽은 그른 쪽. 그치? 잘못된 이런 뜻이야. 외다 하리, 잘못되다 하리, 뉘시리 누가 있겠는가? 그 밖에 남은 일이야 생긴 대로 살겠다.
그래서 왼쪽이.
<laughs> 왼쪽이야.